지금 보시는 이 주식은요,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으로 십이만 원까지 주가가 올라왔는데 그때부터 조정이 엄청나게 나와서 팔만 원까지 나왔는데 여기서 저점을 이탈해도 우리 세력들이 이 저점을 완벽히 회복해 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십만 원을 돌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가 십만 구천 원에서 저는 목표가도 이십만 원도 가능한 이 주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지금 주식시장이 반도체 쪽에서 조정이 나오고 이제 원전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할 바로 원전 베스트 쓰리 종목을 가져왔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정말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자, 일단은 본격적으로 시작에 앞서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린 종목이 상승이 나왔는지 일 분만 체크하고 가시죠. 자, 여기 바로 어제죠. 시월 이십칠일 날 제가 이번 주 폭등 터질 일 위 바로 제약주 말씀드리면서 제가 올릭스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분봉 차트 설명해 드리면서 세력들이 앞전에 볼 수 없는 이런 거래량들이 아침에 꼭 확인해 보시라고, 그리고 자막 보시면 충분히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요 자리에서. 자, 오늘 실제로 오늘 올릭스가 또 한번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돌파해 주면서 무려 오늘 구 퍼센트 당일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제가 아침부터 우리 주주님들 분봉 차트 꼭 보시라고, 앞전과 앞전과 비슷한 거래량이 터지면은 고점이 다시 한번 무조건 돌파할 수 있다고. 제 영상 보시고 아침에 공략하신 분들은 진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 일 전에 제가 시월 이십삼일 날 우리 구독자님들 인투셀을 집중하셔라. 자, 이때 차트 보시면 완벽히 여기, 여기 저항 라인에 완벽히 지금 도달했다. 충분히 그러면 이러한 상승을 가져갈 수 있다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딱 설명을 드렸거든요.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돌파, 돌파. 자, 그 다음날 우리 인투셀이 막 바로 십사 퍼센트 상승이 다음날에 나와주면서 진짜 이제는 여기를 완벽히 이제 돌파해 줄 수 있는 구간이 왔다는 거예요. 바로 여기 이제 곧 돌파입니다. 여기 딱 돌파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치도록 날아가는 겁니다, 이제. 자, 인투셀 수익 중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근데 또 제가 두 배 종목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구월 십팔일 날, 여기 보시죠, 날짜 구월 십팔일 날 제가 심지어 타점까지 알려드리는데 이때 보시면 프로티나 보이시죠? 프로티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 삼만 삼천 원만 지켜주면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를 알려드렸거든요. 삼만 삼천 원. 제가 삼천, 삼만 삼천 원에 선거놨는데 이 프로티나가 어떻게 됐냐. 자, 지금부터 보세요. 한번 쭉쭉쭉 올라갑니다. 아주 쭉쭉쭉. 얼마까지? 바로 육만 이백 원까지 미치도록 두 배가 올라왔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돈 버시라고 이러한 종목을 아주 기가 막히게 가져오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어떻게 어떤 자리에서 매수할지 모르시는 분들, 제가 항상 공부방에서 이렇게 올릭스 보시면 오만 칠천육백 원에 팔월 십사일부터 매수 추천드리고, 칠월 달에도 올릭스 사만 오천 원에 매수 추천드리고, 우리 올릭스 얼마까지 올라왔습니까? 벌써 십만 원이 넘어갔어요, 올릭스. 제가 그래서 이렇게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저점 구간부터 우리 올릭스를 공부해 왔는데 이러한 타점이 우리 남들보다 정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차트상 수렴이 정배열될 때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인투셀도 제가 우리 차트 이렇게 딱 보여드리면서 삼만 팔천육백 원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오후 두 시 오십칠 분. 지금 얼마입니까? 벌써 인투셀 벌써 오만 구백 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어떻게 이런 타이밍을 잡을 때 조금 이렇게 막 호가창도 막 엄청나게 움직이고 분봉상 막 위아래로 빼서 막 언제 매수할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공부방 오셔가지고 제가 완벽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 굉장히 제가 한호가라도 싸게 매수 추천 드리니까요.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내일 급등이 나올 세 종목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한전기술인데요. 자, 일단 우리가 차트적으로도 분석하기 전에 최근에 어떤 이슈가 나왔는지부터 체크해야 돼요. 자, 우리 한전기술은 소형 모듈 원자로 및 원전을 지금 하고 있고, 체코 신규 원전 프로젝트 본계약이 체결에 이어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논의와 미국 내 원전 확대 정책이 본격화되면서 한전기술이 향후 직접적인 수혜를 볼 것이라는 전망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체코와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논의안에 미국 내 원전 확대 정책이 요거에 조금 우리가 주주님들이 와, 얘네가 조금 탄탄한 회사라는 거 이제 조금 느껴지시죠? 자, 그럼 이제 차트적으로 분석하는 겁니다. 자, 얘네 차트 보시면 십사만 원부터 주가가 쭉 밀렸는데 이때 세력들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파동을 만들었죠. 자, 그럼 지금 세력들이 돈을 써서 지금 주가를 올렸잖아요, 일단. 자, 그러고 나서 주가를 이렇게 쭉 올려놨을 때 엄청나게 우리 개미들이 많이 탔을 거 아니에요, 이때? 자, 이때부터 엄청나게 조정을 줍니다. 뭔, 얼마나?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오 년 오월 달까지. 자, 그럼 생각해보세요. 세력들이 이렇게 상승 만들어 놓고 이 박스권 기간에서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버티겠냐고요. 충분히 매도가 충분히 많이 나왔을 거예요. 못 버티죠, 당연히. 여기서 맨날 매수해가지고 지금 뭐 삼 년 동안 어떻게 여기서 버티냐고요. 웬만한 사람들 나가 떨어졌지.
또 중간에 한번 이렇게 급등했을 나왔을 때 또 주가 이렇게 확 밀어버리죠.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이 통했다는 거예요. 꾸준하게. 그래서 주가를 올렸잖아요. 이번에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뚫어주면서. 자, 그러면 지금 이 물량이 완벽히 소화가 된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이 와서 지금 저점을 이탈했는데 지금 이 구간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 쪽에서 조정이 먼저 나오고 있고 이제 로봇도 만약에 조정이 나오고 있으면 제가 항상 눈이 강조하죠. 수급은 돌고 돈다. 자, 그럼 이게 완벽한 거죠. 앞전에 물량들 다 소화했고 다시 한번 조정 줘서 쌍바닥을 이루고 다시 한번 주가가 돌아설 때, 자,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도 매수가 충분할 수 있는 구간이나요. 매수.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한번 생각해 볼게, 얘네가 또 한번 조정이 와서 또 한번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물론 내일 나, 내일부터 이렇게 주가가 급등해가지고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뚫어준다면 굉장히 best of best인데, 얘네가 지금 한번 또 한번 상승한 척 하면서 조정을 줬다가 지지가 되고 이런 식으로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분봉 차트 보셔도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터졌죠. 그리고 주가 엄청나게 올라와서 이때 또 개미들 엄청나게 탑니다. 어? 또 여기서 지지돼서 상승 나올 줄 알고. 자, 근데 보세요. 원점까지 빼버립니다. 매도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걔네가 매도 물량 받고 이때부터 애들이 올라타는 거예요. 이 세력들이 돈을 써가지고 주가 올리잖아요. 이때부터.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이 종목을 계속 째려보고 있는데, 제가 아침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한전기술 차트 보고 호가장 보면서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질 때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 범한퓨얼셀처럼 매수 추천을 드릴 거예요. 이렇게 뭐 시월 이십삼일 범한퓨얼셀 삼만 오백 원에 매수 추천 드린 것처럼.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한전기술 조금 내가 매수 타이밍을 잘 못 잡으신 분들 계시죠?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올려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그때 한번 매수 공략을 해보신다면 제가 확률적인 높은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이때 제가 말씀드린 범한퓨얼셀이 얼마나 올랐냐면, 자, 오늘 범한퓨얼셀 급등 나왔어요. 오늘 무려 이십삼 퍼센트 범한퓨얼셀 시월 이십팔일 이십삼 퍼센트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제가 왜 이날 드렸겠습니까? 왜 시월 이십삼일 날 드렸겠습니까? 여기 윗꼬리가 나오는데 윗꼬리가 나오는데 이 주가가 방어를 잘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날에 이렇게 양봉도 이렇게 잘 받쳐주는데 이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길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날 매수 추천이 들어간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범한퓨얼셀을 이때 매수 추천해서 우리는 단기간에 이러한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지금 한전 기술도 여기서 요것만 잘 지켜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십만 팔천구백 원, 뭐 팔백 원만 잘 지켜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주식은 살아있는 생명체다. 한 번 더 얘네들 돌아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바로 급등이 내일부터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탄탄하지 않은 호가창에서 매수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탄탄해진 호가창에서 또 분봉상 밀리지 않는 곳에서 세력들이 매수가 들어올 때 매수하는 게 우리가 확률적으로 높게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비에이치아이인데요. 와, 얘네 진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얘네도 한번 보고 가시죠. 얘네 보시면 원전 SMR 가스터빈인데 신규 수주가 무려 일조 오천억이 돌파했어요. 엄청나죠? 그리고 신규 수주 확대를 발판으로 본격적인 실적 개선 국면에 진입하고 있는데, 특히 원전 생태계의 미국 진출과 수출 지역 확대가 가시화되면서 원전 관련 수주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자, 기대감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무조건 주식은 기대감이에요. 자, 제가 이 종목을 왜 가져왔냐면 일단은 제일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일단은 역사적 신고가예요. 근데 누가 봐도 조금 높아 보이죠? 근데 높아 보이는 게 더 가는 게요, 요즘에 주식이. 왜냐? 코스피 지수가 잘 받쳐주고 있으니까. 자, 일단 얘네 차트 보시면 이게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수가 들어온 거 보이시죠? 거래량. 자, 근데 이 물량이 여기서 빠져나갔는지 우리가 아직은 완벽히 할 수가 없어요. 왜냐? 지금 추세가 살아있거든요. 추세가. 자, 얘 차트 보시면 이렇게 주가 올라왔잖아요. 이때 한번 신고가 달성하고 여기 바로 여기 이렇게 신고가 달성하고 주가 이때부터 밀렸죠. 자, 이때도 똑같아요. 이때 보시면 상승하고 조정이 나왔는데 앞전에 고점을 뚫었죠. 이때 신고가. 근데 주가가 밀렸어요. 근데 여기 바닥을 이탈하지 않고 주가가 밀리지 않고 주가가 올라왔다는 건요, 얘네가 이런 세력마다 스타일이 다 있어요. 저점을 이탈하고 주가 다시 한번 회복해서 올라가는 차, 세력들도 있고, 이 저점을 갱신하지 않고 지켜주면서 주가를 올리는 세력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지금도 보시면 앞전에 고점을 뚫어주고 완벽히 조정이 나왔을 때 앞전에 저점을 이탈 안 하니까 주가 올라가는 거죠. 자, 지금도 보시면 앞전에 고점 완벽히 뚫어주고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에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상승했는데 또 조정이 나왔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조정이 나오는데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추세가 상승하는 형태로 지금 주가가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비에이치아이가 피날레가 아직 안 나왔어요. 피날레가. 어? 이런 종목이 상한가 한 번 정도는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얘네가 벌써 끝난 종목이라면요, 지금 이렇게 앞전에 육만 천구백 원까지 찍고 여기 저점 이탈하면서 벌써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 저점에 완벽히 돌아서고 있잖아요. 잘 지켜주면서. 자, 그리고 여기 주봉 차트 보시면 얘네 한번 이렇게 계속 상승하고 추세 하단 부근에서 이렇게 올라온 적, 이렇게 올라왔죠. 자, 근데 보통 이런 식으로 가는 종목이 이런 식으로 가는데 얘네는 지금 이런 식에서 갑자기 급등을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추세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이걸 한 번, 두 번, 한 세네 번까지는 갈 수 있어요. 이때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주봉상 봤을 때.
자, 그럼 우리 비에이치아이도 보시면 여기서 한번 바닥을 또 이렇게 만들면서 가다가 앞전에 고점을 확 뚫어주는 요런 형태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조정이 나왔잖아요. 근데 거래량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반대로. 그럼 지금 차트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때 사람들 엄청나게 매수했을 거예요. 이때 신고가라고. 어, 여기서 주-, 어, 눌림목 좀 공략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저점 이탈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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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사람들은요, 신고가에 열광을 하거든요. 열광. 근데 우리 세력들은요, 걔네들 다 물량 털고 매집 후 매집 후 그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지금 뭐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 반등이 깨지지 않고 좀 더 올라왔을 때 저는 매수 추천 드릴 거예요. 어, 공부방에다 제가 말씀 추천 드리고, 우리 주주님들 조금 더 우리가 확률적으로 가져가야 되잖아요. 왜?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 또 이탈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 추세를 안 깨고 제가 올라왔을 때 공부방에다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마지막 종목은 우리기술인데요. 지금 우리기술도 SMR 산업 생태계 기반 조성 산업에 지금 사 년 연속 선정되었다고 지금 발표도 나와 있고, 지금 방산업이 지금 삼십 퍼센트 성장하고 내년 원전 매출만 사백칠십억 원이 예상되며 외형 성장을 지속적으로 전망할 예상이며, 지금 얘네가 원전, 방산, 친환경 삼축 전략으로 지금 우리 기술이 이 세 가지 테마에도 지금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차트도 보시면 완벽히 지금 개미들을 굉장히 꼬시는 척 하면서 주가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얘네 거래량 터뜨리면서 주가 올라왔어요. 그리고 조정이 나왔죠. 자, 이렇게 저점을 이탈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이때 매수한 사람들, 이때 매수한 사람들, 여기서 저점 이탈하면은 추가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세력들은요, 이런 거를 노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물량을 얘네는 매집해요. 계속 깰 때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점 대비 저점 육십 퍼센트 하락이 나왔는데 여기를 저점 한번 깨고 또 깨면 또 깨면 어떻게 버팁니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주가를 다시 한번 말아 올렸죠. 그리고 이때 분명히 상승 나왔을 때 얘네들 분명히 본전 정도 매도가 나왔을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 얘네를 한번 물량 한번 소화해주고 이십, 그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바닥을 만들면서 지금 주가가 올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얘는 작전주인데 올라갈 때는 진짜 화끈하게 올라가거든요. 자, 이때 보시면 거의 이천 원에서 단기간에 뭐 약 한 달 만에 오천 원까지 올라오면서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러한 종목이 나가겠냐고요. 이 세력들이요, 아직 안 나갔어요. 돈을 썼는데 이 고점에서 팔아먹고 나갔으면요, 벌써 주가 밀렸을 텐데 그 주가를 지금 다시 한번 V자로 회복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이렇게 윗꼬리에 당한 사람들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윗꼬리 나왔, 나왔을 때 매수한 사람들 딱 털고 나 올라가잖아요. 어, 또 윗꼬리 나왔을 때 여기 또 돌파한다고 돌파 매매한 사람들 있을 거 아니에요.
확 털고 나가요. 근데 또 좀 주가 올라오죠. 이게 진짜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급등했을 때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우리가 이렇게 단단해질 때, 단단해질 때 관심을 갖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한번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벌써 네 번을 시도했는데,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출발할 때가 됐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지금 전반적으로 전력주 원전 쪽에 세력들이 수급을 돌아서 지금 주가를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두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우리가 상승폭이 좀 작아요. 왜? 시가총액도 굉장히 높고 변동성이 굉장히 기존부터 많이 올려왔기 때문에 이때 개미들 엄청나게 탔을 거 아닙니까? 걔네도 서서히 말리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런 우리기술 같은 종목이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이십 퍼센트는 그냥 우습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또 만약에 또 이십일선에 또 와서 또 지지되고 이때부터 이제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고, 아니면 당장 내일부터라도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뚫어주면서 이러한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바로 내일부터. 얘네 분봉 보세요. 얘네 분봉 차트 보시면 이때 얘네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터졌죠. 여기. 근데 이때도 보세요. 이게 딱 상승 만들고 거의 원점까지 뺍니다. 이거 어떻게 버텨요? 근데 이 구간을 얘네가 이십사일부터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또 터지면서 주가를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오늘도 보세요. 오늘도. 자, 이거 어떻게 버텨요 이거. 자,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주가 오 퍼센트 올리죠. 그리고 종가 얼마입니까? 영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오늘 오 퍼센트 올리고 원점까지 뺐다가 또다시 이렇게 올린 거예요. 그럼 또 여기 돌파한다고 개미들 또 타죠. 주가 밀어버려요. 어디까지? 원점까지. 근데 이때부터 또 주가 올리죠. 근데 변함이 없는 게 뭐냐? 추세가 살아있다. 추세가 살아있다. 그럼 제가 또 우리 구독자님들 한 호가라도 싸게 매수 추천 드리면 제가 여기서 또 지지가 완벽히 될 때 공부방에다가 제가 말씀드리겠죠. 자, 여기 대한전선도 보세요. 대한전선. 제가 만 칠천 원대 차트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시월 십삼일 날 매수 추천 드린 겁니다. 어? 세력이 매수가 급박해 들어왔을 때. 시월 십삼일이 언제입니까? 바로 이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졌을 때, 무려 거래대금 사천육백억 터졌을 때 보이시죠? 사천육백억. 이때 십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는데 이때부터 주가가 밀리지 않고 주가가 지금까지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앞으로 세 종목 매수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사칭은 꼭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세 종목 알아봤는데요. 우리 주주님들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확인도 해보시고요. 제가 또 어떻게 이러한 종목을 최저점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현재 이천이십오 년 가장 강력한 세 종목 바로 한화오션, 에이치제이중공업, 올릭스인데요. 다들 아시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인데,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높게 매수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다들 아시다시피 주식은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을 보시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 남들보다 싸게 매수하게끔 얘네 세 종목 저점 매수 핵심 구간을 알려드리려 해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이 이걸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올릭스인데요. 우리 올릭스가 팔월달 사만 원부터 지금 구월달 팔만 원까지 무려 한 달 만에 백 퍼센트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 올릭스 차트 보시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세요. 자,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했는데, 보통 주가가 앞전에 저점을 이렇게 깬다면은 반드시 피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우리 주주님들이 이렇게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돌다리가 없고 부서진 거예요. 근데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돌다리 밟으면 어떻게 돼요? 떨어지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없었던 이 돌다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긴다면은 우리는 요거를 밟으면서 다시 한번 돌다리를 밟으면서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올릭스 차트가 이때부터 빨간 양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저점을 회복해 준 거. 그리고 이십일 선에도 이렇게 올라타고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쭉 올라갔습니다. 요렇게 바로 상승 초입부터 이렇게 팔만 삼천구백 원까지. 그래서 제가 칠월 이십이일 날짜 보이시죠? 사만 오천 원. 이때 우리 공부방에다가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올릭스 현재가 사만 오천 원, 열한 시 이십오 분에. 날짜 보이시죠? 칠월 이십이일. 주식은 이렇게 근거가 있어야 이렇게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이때 우리 주주님들 기대감과 수급 체크는 분명히 꼭 하시고, 이제 이해되시죠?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이 한화오션도 똑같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는 매수가 분명히 가능해요. 얘네 차트 보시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 나왔죠. 이때도 보시면 앞전에 저점을 확 깨줬잖아요, 얘네가. 근데 다음날 이렇게 빨간 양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십일 선을 올라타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보이시죠? 이날이 칠월 이십일일 팔만 원대. 이때 한화오션을 오전 아홉 시 삼십사 분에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무료 추천주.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올라가죠? 이때부터 지금 오십사 퍼센트가 나온 거예요. 오늘까지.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이런 거는 무조건 백 퍼센트라는 게 없어요. 주식은 절대 백 퍼센트가 없고, 우리가 지금 어떠한 기대감과 세력들이 얼마나 매수를 해주는지 수급, 수급 분석을 분명히 하시고 우리 주주님들이 이러한 포인트를 안다면은 우리도 저점에서 매수해서 우리 한화오션처럼 이렇게 주식을 끌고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맨날 이렇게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이런 걸 우리는 공부방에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가장 핫한 바로 에이치제이중공업 보이시죠? 얘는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근데 얘는 조금 앞전과 달라요. 그럼 우리 주주님도 이것도 한번 집중 한번 해보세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거래량 없이 쭉 이렇게 밀리는 거 보이시죠? 근데 어느 순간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미치도록 터져서 이렇게 새로운 파동이 만들어진 거예요. 얘 차트도 보시면 이렇게 주가 상승했다가 조정을 했는데 저점을 깼다가 올라가는 거 보이실까요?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와서 단기 박스권도 만들어줬어요. 근데 앞전에 고점을 딱 뚫어주려고 우리 세력들이 시도를 한 거예요, 이때. 근데 시도를 했는데 앞전에 고점을 못 뚫어준 거예요. 그럼 이런 경우는 주가가 엄청나게 밀릴 수가 있어요. 왜? 관심 없던 단타 애들이 엄청나게 매수해줘서 이 돌파 매매를, 그리고 구천구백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만 원을 돌파할 수 있다는 걸 확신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세력들은 그렇게 개미들 생각처럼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막 주가 엄청 빼는 종목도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아랫꼬리를 계속 말아주는 거 보이시죠? 윗꼬리 달리고 아랫꼬리 말아주는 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힌트를 받으셔야 돼. 힌트. 아, 세력이 올리겠구나. 그래서 이날 날짜 보시면 칠월 삼십일일 구천 원 보이실까요? 그래서 이때 공부방에다가 에이치제이중공업 현재가 구천 원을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에. 그럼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구천 원부터 이만 원까지 약 백팔십 퍼센트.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 매수할 때는 근거가 필요해요. 근거. 그리고 어떠한 재료가 있고 어떠한 기대감도 있고 세력이 얼마나 매수를 해주고 매도가 나오는지 반드시 체크하시면 이런 우리는 저점에 매수해서 이러한 상승도 우리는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공부방 늦게 들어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팔월 이십팔일 에이치제이중공업 보이시죠? 바로 여기 상승 초입 때 팔월 이십팔일 공부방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제가 최적의 타점 때 이렇게 무료 추천주 딱 드리면서 우리는 그러면 늦게라도 들어오신 분들도 이러한 상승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래, 이제야 우리 주주님들이 구독자가 만 구천칠백 명 많은 거 이제야 조금 이해가 되시죠? 이제 조만간 이만 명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수익을 남들보다 늦게 매수해서 뒤처져 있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주식시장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이렇게 근거 있는 매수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그럴 시간에 저는 이렇게 종목 타, 종목을 찾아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진짜로 부자 될 계획이니까요. 저랑 같이 매수 매도 하실 분들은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